국민의당의 권은희 의원을 연결할 텐데요. 재선 의원이시죠. 지역구에서 두 번 내리 당선이 됐던 분인데 이번에는 비례 후보로 출마를 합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직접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자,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참 이례적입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지역구 재선 의원이 비례 후보로 지금 등록하셨습니다.
네.
왜 이런 선택을 하셨어요?
어, 말씀하신 대로 이 비례대표 후보라는 것은 사회적 약자나 소수자를 배려하고 전문성을 보완한다라는 취지가 있기 때문에 지역구 재선 의원이 등록을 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라는 것이 에, 저의 오래된 인식이었습니다.
네네. 네네.
예, 그런데 국민의당이 어, 안철수 대표가 중도에 이번 선거에 있어서 험한 지형 어, 때문에 에, 지역구 후보를 내지 않게, 않고 당의 모든 역량을 비례 후보로 집중하겠다라는 어, 그런 판단을 했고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당으로서는 어, 당의 모든 역량들이 비례대표 후보군에 어, 집중될 필요가 있었고 또 공관위 구성이 전원 외부 인사로 구성이 됐기 때문에 어, 많은 후보가 신청한 가운데 공관위가 국민의당에 어, 적합하고 필요한 인재로 활용을 하겠다라는 판단을 어, 보다 객관적으로 할 수 있는 여건이 어, 조성이 됐다라고 판단이 돼서 어, 그 후보군 중에 에, 한 명으로 어, 공관위의 판단과 아, 심사를 받는 것이 당에 소속된 의원으로서의 또 역할이겠다 싶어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예. 네네. 지금 의원님 말씀 가운데 좀 확인할 게 하나가 있는데 그러면 안철수 대표가 예를 들어서 지역구에는 한 명도 출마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는 뜻을 밝힌 바가 있어요?
네. 아, 이십이월 이십칠일 날, 예, 국민들께, 예, 그렇게 우리 당은, 어, 이번에 지역구에 후보를 내지 않고, 어, 모든 역량을 비례로 집중을 해서 어려운 선거 현실에서, 어, 살아남겠다라고, 예, 국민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예. 음. 음. 네. 예. 바로 그 지점인데요.
예.
그러니까 그 그것이 정말로 불가피한 선택이었는가에 대해서 당 안팎에서는 좀 그 논란 이런 게 없었습니까?
어, 제가 이십육일 날 사실은 국민의당의 후보로, 어, 저의 지역 주민들의, 예, 판단을 다시 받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이십칠일 날, 아, 아침에 안철수 당대표가 밤새 고민을 했고, 아, 그리고 절박하게 이렇게 판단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아, 그와 관련해서, 어, 당일날, 예, 안철수 대표와 많은 논쟁을, 어, 하기는 했었습니다.
네. 음. 예, 예, 예. 예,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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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의원님께서 예, 논쟁, 그러니까 논쟁은 벌이시긴 했군요.
예.
그러면 네, 아무튼 지역구를 떠나는 심경이 어떠세요?
네.
지역 주민들에게 죄송한 음, 마음이고요.
네.
예, 지역구를 어려운 여건이고 현실적으로 힘든 여건이지만 그 지역구를 끝까지 예, 지키려고 했던 이유는 어, 광주에서의 그 중도 정치에 대한 예, 지역 주민들에게 선택지를 드리, 드려야 되고 판단의 기회를 드려야 된다라는 그런 책임 정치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지가 강했었는데요.
네. 음. 네네네. 음. 네네.
예, 이제 제 개인이 아닌 국민의 당의 에, 이름으로 다시 예, 광주 지역민들에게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비례대표 후보 명부만 가지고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그러니까 이 그 이제 순번이 나온 다음에 이런 지적이 많이 나왔어요.
네, 네,
안철수 대표 측근들이 너무 그 앞순위에 전부 다 이제 집중 배치된 거 아니냐.
네,
결국은 측근 공천 아니냐 이런 좀 지적이 있었는데요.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예. 어, 사실 그 일요일 날 예, 비례대표 그 선정된 예, 후보군들 순위를 포함한 내용들이 공개가 됐는데, 예, 그 내용을 보고 저도 어, 공천관리위원장님이 상당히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그런 그 선거 전략을 가지고 배치를 하셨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아, 현역 의원들에게 예, 요구하시는 역할들이 무엇인지는 정확하게 어, 이해를 하고 알겠는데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국민의당의 이 모든 후보군들에게서 필요한 역량을 최대한 어, 일으키고 어, 올려 세우고 그리고 그 사람들과 함께 국민의당의 정체성과 정체성을 유지해가면서 한 몸으로 움직, 움직이게 하는 그런 그 역할을 해달라라는 요구는 충분히 알겠는데 어, 너무 공격적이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그 배치를 하지 않아도 저희들이 허리에서 역할을 해도 충분하게 할 수 있지 않나라는 고민을 사실은 이 그 이태규 의원하고 함께 했었고 그 부분에 대한 이제 고민들을 어, 좀 그 사실은 공유를 했습니다.
음. 음. 네. 음흠. 예, 예. 음. 네. 음. 예. 아, 예.
아, 예. 그런데 어, 공관위 입장에서는 음, 이미 이 공관위가 심사하고 평가 판단한 내용이고 공관위에서는 뭐 한두 사람이 당선되고 이런 인식을 가지고 계시지 않고 명단 전체가 아, 당선되어야 될 사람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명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역할을 부여하는 것이 중요하지 어, 앞뒤로 배치시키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선거 전략상 큰 의미는 없다라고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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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대놓고 한번 이렇게 여쭤볼게요, 의원님.
네.
그러면 이 그 비례 순번을 정하는 과정에서 안철수 대표의 입김이 작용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전혀 없었습니다. 사실은 최고위에서 어, 이제 공관위는 외부적인 또 국민적인 시각에서 이 후보군들을 판단하고 국민의당에 에, 함께 하, 하, 하기에 적합한 사람들을 이제 심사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국민의당의 최고위원이나 최고위 회의 단위에서는 국민의당의 내부적인 입장에서 필요한 전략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전략들에 대해서는 좀, 어, 보완을 하고 이 국민의당 내부에서 제기되는 문제에 대해서는 좀 그 전략적인 상황으로 고려해 달라라고 아, 요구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어, 했었는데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단호하게 어, 최고위가 어떤 결정 권한도 없다라고 그렇게 입장을 밝히시고 그 입장을 견지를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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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흠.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좀 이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안철수 대표가 대구에 가서 의료봉사 활동을 했고 사실은 인터넷 공간이나 에스엔에스 공간에서 상당히 호평이 이어졌습니다.
네. 네.
그런데 좀 이제 그 수치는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수치로 말씀드리면 조사 결과를 다 그러니까 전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수치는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대체적인 추이가 그 호평이 여론조사 결과로 지금 반영이 안 되고 있다는 분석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안철수 대표 개인의 지지도나 그 국민의당 어떤 그 정당 지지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다.
네. 네.
자, 그러니까 이 현상을 지금 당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음, 당연히 개인의 지지도와 당의 지지도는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개인의 지지도를 당의 지지도로 연결시키는 것이 저희 당 차원에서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예. 음. 네.
어, 그리고 현재 그 일, 이 당과 저희 국민의당의 예, 비례 삼자 구도가 아, 이제 형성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 구도가 형성이 됐을 때 이 안철수 당대표에 대한 개인 지지도가 저희 당 지지도로 연결될 수 있는 여건이 형성될 수 있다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음, 네. 음. 예. 예.
아, 그래서 지금부터 어, 국민의 당 차원에서 어, 당의 지지율을 끌어들이는 그런 노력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의당의 권은희 의원이었습니다.
이슈의 핵심을 꿰뚫는 예리한 시선. 믿고 듣는 진품 시사. 김종배 시선 집중.